제 귀 파는 것 같은데요? 진주 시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laughs> 평소에 좀 소고기 좀 드시나요? 어떻게? 아니요. <laughs>
숲속 어린이 도서관이라고 어린이들을 위한 도서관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긴 또 어떤 곳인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보시다시피 숲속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책을 읽고 그 책과 연계된 수업도 하고 프로그램 하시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도서관하고 다른 점이 여기는 아이들이 그냥 들어와서 눕기도 하고 또 미끄럼도 타고 엎드려서도 보고 가족들이 여기 좋아하는 곳이 또 여기 안에 들어가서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어릴 때로 돌아간 것 같은데요. 여기.
그쵸? 거기가 아이들이 좋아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도 애기들이 들어가나요?
까지는 못 들어가요.
<laughs> 그러다가 이렇게 자기도 하고 이런 거 아닌가요? 또 안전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엉덩이가 아픈데요? <laughs>
<laughs> 이게 이제 아빠들이 좋아하는 소파예요.
와, 먼저 가세요. 좀 쉬다 갈 테니까 빨리 먼저 가세요.
태원님도 안 오려고 그냥.
아, 너무 푹신하고 그 어떤 이 몸의 이 굴곡에 맞게 잘 설계가 돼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옆에 보면은 통유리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경치를 보면서 이렇게 누워 있는 것도 너무 좋고.
여기 숲에서 나는 자연물을 이렇게 구비해 놨거든요. 이 자연물을 이용해서 만들기도 할 수 있고 자연물 직접 만져볼 수 있고.
냄새도 맡고 먹을 수도 있나요 혹시?
네. 먹지는 못해요. 먹으시면 안 되고.
아, <laughs> 잠자리.
네. 잠자리. <laughs>
아, 좀 색깔이나 이런 게 다르네요.
뒤집어 보면 달라요. 다르죠?
네.
여기에 장애인 분들을 위한 배려 시설들이 있거든요.
아,
지금 점자로 인해서 이걸 잡고 올라갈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휠체어를 타고 바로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아, 여기는 네.
네, 여기 2층은 이제 엄마 아빠들을 위해서 성인 도서를 좀 구비해 놓죠.
아,
아래쪽에는 어린이 도서들이 많고요. 그래서 아빠들이 좋아하는 만화책도 있어요.
오, 만화책도 있구나. 오, 그러네요.
책을 읽으시고 숲 관련된 영상이나 독후 활동으로 숲과 연계된 미술 활동, 음악 활동, 영어 활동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영어 책도 구비되어 있고요. 이런 책이 좀 어울리실 것 같은 우리 수준에는 딱.
네, 사실 이거만 한 게 또 없죠. G 다음으로 고 가시죠.
그리고 이제 진짜 아빠들이 많이 읽어줘요, 책을. 네, 아기들 데리고 와서.
아, 애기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우드랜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어떤 일을 하는지 제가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24개월 미만 아기들, 이게 기어다니는 아기들이 놀 수 있는 방을 따로 저희가 마련해 두었습니다.
아, 24개월 이하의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 장난감 다치지 않도록
너무 푹신한데요, 요새. 너무 좋고. 이렇게 ing. 아버님들도 오셔도 돼요?
아버님들 이용도가 더 높으세요. 저희 오후 시간이면 일찍 퇴근하시는 아빠들이 60, 70%가 아빠가 아기를 안고 옵니다.
아, 진짜요? 오.
상상 놀이터라고 여기는 약간 놀이방 같은 그런 곳이에요.
네. 이거 <laughs>
발을 비벼서 들어가세요.
아버님들 이렇게 발 지압해도 되겠는데요, 여기?
장을 골라서 저기서 요리를 해서 앉으세요, 뭐 드시겠어요, 이런 것도 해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laughs> 여기서 이렇게 마시고 이러는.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냠냠냠.
와, 놀 게 이렇게 많아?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눈이 휘둥그레졌던 곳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고 간 곳이 다른 몰이죠.
관광 겸 저희가 이제 특별 행사가 있을 때 공연, 주말에 공연하고요. 평소 때는 이렇게 아이들 놀이터로 벽에 암벽 등반 하는 곳도 있고 퍼즐, 상자에 퍼즐 통에 다 담겨져 있거든요. 또 이제 큰 아이들 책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2층에 가면 책 놀이터가 있어서 자유롭게 마음대로 책을 꺼내 볼 수 있도록. 여기는 요즘 암벽, 네, 아이들 좋아하죠.
여기는 클라이밍. 아,
뭐 떨어져도 쿠션이 좋아서 다칠 염려도 없고.
네.
클라이밍 좀 하시나요?
제가 또 그 관악산 또 스파이더맨이라고.
<laughs> 아이고,
<laughs> 이게? 생각보다 힘든데 이거?
파손 안 됐을래나? <laughs>
다목적 영상실이라고 여기서 이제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애기들이 볼 수 있게끔 해놨어요.
유행하는 만화 영화나 그런 것들 애니메이션 넣어서
막 웃고 떠들고 해도 그냥 사실 일반 극장이면은 사실 눈치 보일 수도 있는데.
뭐 무서우면 나오기도 하고 중간에 또 놀다가 다시 들어오기도 하고. 목공 체험을 할 수 있는 목재 교육실, 여기서는 아이들이 키트를 골라서 자유롭게 만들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저는 트레이? 이렇게 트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공 키트 선택하고 오시면 여기 목재 교육실이거든요. 만들기 체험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저희도 트레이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저랑 같이 한번 트레이 만들어 볼 건데요. 네. 한번 살핀 다음에 못 박기부터 시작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 세우시고요. 장판이랑 옆면이랑 네, 손 치지 않도록 동글동글하게 해주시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제 귀 파는 것 같은데요?
나무가 좀 시원해지겠네요.
아, 예. 얘가 안 시원해하네요, 지금 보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되게 성취감을 느낀 것 같아요. 집으로 가져가서 실제로 쓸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성취감이 더 두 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이들에게는 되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놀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여자 소개시켜줘. 이 돌담, 이 돌계단에 이렇게 조명이 켜져 있는데 이게 너무 이쁘고, 와, 근데 달도 엄청 이쁘고, 달이 아니라 전구네요. <laughs> 이렇게 불빛 쫙 하니까 와, 또 다른 느낌입니다.
여러 가지 숙박시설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숲속의 집, 여기는 이제 독립된 집이라 할까요? 좀 작은 숲속의 집, 중간, 또 대형, 크기별로 인원별로 나눠져 있으니까 이렇게 맞춰가지고 산림휴양관이라고 요즘 콘도형으로 복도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곳에 저희가 갔었죠.
네.
되게 깨끗하게 되어 있었고 글램핑장, 캠핑장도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합니다.
오, 와, 너무, 너무 좋은데요?
네, 좋아요.
네.
네, 여기 콘도형 산림휴양관.
아, 여기 복층으로도 돼 있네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복층.
저도.
아, 그래요?
<laughs> 오, 엄청 깔끔하게 돼 있고, 이렇게 화장실이 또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머리 조심.
화장실이 또.
네.
아, 화장실도 나눠져 있습니다. 뭐 접시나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 컵도 있고.
6인 기준이고 최대 8인까지.
네.
그래서 비수기, 성수기 상관없이 그 예약이 풀로 다 차는 편이에요.
아, 와서 즐기실 분들은 예약을 좀 빨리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6주 전에 열리거든요. 나들이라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약을 하시면 돼요.
저 혹시 진주 시민이 되려면 어떻게 하나요?
<laughs> 진주로 주민등록을 옮기시면 되죠.
<laughs> 아, 그런가요? 아, 너무 네.
저희는 글램핑장으로 갔습니다. 여기도 인기가 진짜 많아요.
네. 여기가 혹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글램핑장 맞나요?
네, 네.
낭만 있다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가보시죠.
안에 보시면 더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신고 들어가셔도 됩니다.
아, 그래. 아니, 너무 깨끗해가지고 이거를 벗어야 할 것 같아, 진짜.
<laughs>
와, 근데 와보니까 진짜 아늑하고 되게 낭만 있고, 저는 또 이런 캠핑하면은 살짝 이런 느낌의 이런 이게 딱 풍경 보면서 딱 맥주 마시면은 얼마나 이렇게 와, 오!
네. 네.
와,
아이들 데리고 있는 4인 가족이 머물기에 정말 좋고 난방도 돼요, 바닥이.
아, 와,
그리고 여기는 샤워 시설이랑 화장실.
화장실이 호텔인데 호텔 진짜 느낌이? 와, 사실 이게 화장실을 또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맞아요. 여기까지는 덜 놀라시는데 화장실 보고 많이 감탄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냄새 좀 좋은 냄새 나지 않아요?
이게 편백나무.
네, 편백나무. 이게 딱 들어오시면 다들 와, 편백향이 너무 좋다라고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진짜로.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고기를 구웠죠.
네. 네, 이렇게 캠핑장에 왔는데 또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캠핑에서 좀 고기를 좀 구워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또 캠핑하면은 저는 와인 되게 좋아하는데, 와인 이게 뭔지 아십니까? 까베르네 소비뇽이라고 하는 와인을 또 이렇게 직접 준비했습니다. 또 고기에 또 와인 빠질 수가 없거든요. 굽고 한번 또 먹어볼까요? 이제 소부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소고기 많이 드시나요?
소고기 없어서 못 먹죠, 진짜로. 평소에 좀 소고기 좀 드시나요? 어떻게?
아니요.
<laughs> 저는 그냥 기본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인의 소울푸드 삼겹살 한 잔에. 아. 쫙. 아, 낮에는 뭐 하지? 아, 막 저녁에는 뭐 하지? 할 필요가 없고 다 뭔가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이제 가족들끼리 가셔가지고 좋은 추억 남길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진주 20년 살았거든요. 진주가 고향이고. 근데 이런 시설이 있다는 게 되게 놀라웠고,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숲속의 진주 오셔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